음, 이런 또 빙산이 녹는구나. 정체불명의 빙산이 서울의 한복판 한강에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를 주요 원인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 이런 사태가 계속되면 이상기후가 발생해 큰 재앙이... 으아! 잠시 방송사고가...
어?
어...
어... 안녕? 넌 누구니?
안녕, 난 둘리야. 그런데 여긴 어디야?
남극 빙산이 녹아서 네가 여기까지 떠내려온 것 같아.
어...
갈 데 없으면 우리 집에 갈래? 응.
날씨가 너무 덥지. 난 남극으로 돌아가고 싶어.
응. 근데 이젠 남극도 마찬가지일걸. 이게 다 지구온난화 때문이라잖아.
그러게, 왜 해마다 점점 더 푹푹 찌는 거야? 꼭 만두처럼.
아, 정말 하루라도 시원한 곳으로 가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럼 내가 지구가 깨끗했던 때로 데려다 줄까?
좋은 생각인데.
으, 갈래?
바로 가자고.
응?
비야 비야 간다 비야 과거로! 자, 어때?
응?
아주 시원하지? 여기서 같이 사는 거다.
지금은 어느 시대야?
내가 볼 때 여긴 지구 온난화가 없던 아주 옛날이야.
우와, 공장도 없고 자동차도 없고 너무 신난다.
음...
매일매일 날씨는 참 좋다.
살만하네.
근데 이렇게 깨끗했던 지구가 왜 변했지?
그러게 이해가 안 된다.
길동이 같은 애들이 뭘 막 버려서 그런 거 아니야?
아마 지구를 아프게 하는 문제가 많이 있을 거야.
아무래도 안 되겠어. 우리가 돌아가서 바꿔보자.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SOVAC에 가면 알려준대. 함께 가서 들어볼래?
함께해요. 선한 영향력 SOVAC. 둘리와 함께하는 SOVAC.
SOVAC 유튜브 구독하고 좋아요는 꾹 눌러줘야 돼.